이 사닥다리는 저도 어릴 때 그 감 같은 거 딸 때 사닥다리 이렇게 놓고 이렇게 올라가서 감 이렇게 따고 했는데요. 사닥다리는 보통 놓는 이유는 뭔가 좋은 것을 얻으려고 하는 겁니다. 그렇죠? 저 위에 주님께는 온갖 좋은 것이 있습니다. 사닥다리에서 통해서 온갖 좋은 것을 가져오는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온갖 것들이 다 오고 있는 거예요. 신령한 축복이 다 저 위로부터 다 오는 겁니다. 높은 산에 높은 나무에 있는 과일들 사닥다리에 갖다 놓으면 다 딸 수 있지 않습니까? 그것처럼요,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온갖 좋은 것을 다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